SHIBA 밑줄 INU 폭락의 끝인가? 육십 분 캔들 차트에서 SHIBA 밑줄 아이엔유의 주가는 이백 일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최근 거래량의 증가는 주가 하락을 가속화했습니다. 특히 거래량의 급증은 주가가 영 점 영이오사의 저점을 테스트할 때 목격되었습니다. 이는 주가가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알에스아이는 현재 삼십칠 점 오로 과매도 상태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는 SHIBA 밑줄 아이엔유가 과매도 상태에서 일시적 반등을 보일 수 있음을 나타내며, 과거 알에스아이가 이 수준에 도달했을 때는 주가가 반등한 경향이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는 육 점 육칠로 매우 낮으며, 이는 SHIBA 밑줄 아이엔유가 강한 과매도 신호를 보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과거에 비슷한 수준이었을 때 SHIBA 밑줄 아이엔유는 가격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엠에이씨디는 마이너스 영 점 영영영일영팔으로 신호선 마이너스 영 점 영영영영오이보다 낮습니다. 이는 하락 추세가 여전히 강하다는 것을 나타내며 MACD 히스토그램의 감소는 압력이 계속됨을 시사합니다. 볼린저 밴드는 현재 주가가 밴드의 하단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SHIBA 밑줄 INU 주가가 이 범위를 벗어날 경우 향후 변동성이 증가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에서는 SHIBA 밑줄 아이엔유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수준인 영 점 영이육일사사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 수준에서 가격이 지지를 받았던 기록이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를 보면 최근 일 년 동안 SHIBA 밑줄 아이엔유의 최고점은 영 점 영이육구, 최저점은 영 점 영이오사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 평균 거래량은 크게 증가했으며 주가 변동률은 매우 높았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에서는 최근 삼 년 동안 SHIBA 밑줄 아이엔유가 몇 차례 중요한 저항과 지지 수준을 테스트했습니다. 장기 거래량과 주가 사이의 상관관계 분석을 통해 주가가 저항 수준을 넘어설 때 상승 가능성이 높음을 보여줍니다. 총평 SHIBA 밑줄 아이엔유의 현재 주가 상태는 여러 지표에 의해 과매도 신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단기적으로는 반등할 가능성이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추가 하락의 위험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러한 지표의 상호작용을 통해 SHIBA 밑줄 아이엔유의 주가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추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